네, 이어서 칠십팔 페이지 Happy Holi. 자, 행복한 홀리란 이름으로 박연수 학생이 쓴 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arrived in India during the Holi Festival, which is the Hindu celebration of the coming of spring. 자, 우리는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어디에요? 인도에요. 언제요? 홀리 축제 동안에요. 자, 그런데 그 축제는요. 자, which 이렇게 돼 있죠. 자, which는 어법 시간에 따로 얘기하겠지만 앞에 있는 자, 또 Holi Festival을 선행사 삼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요. 그런데 그것은, 즉 그 홀리 축제라는 것은 is the Hindu celebration. 힌두 종교, 그러니까 종교 이름이죠. 힌두교 기념 행사인데요. 뭐에 대한 기념 행사냐면 coming of spring. 자, 봄이 다가옴. 자, 봄이 다가옴을 기념하는 행사였다는 거죠. On the morning of March the first, we had lots of noise coming from the street outside our hotel. 자, 삼월 일일 아침이었어요. We heard, 우린 들었어요. 무엇이? Lots of noise. 자, 수많은 소음이 coming from the street. 자, 거리에서 오고 있는 것을, 즉 거리에서 들리는 소리를 들었다는 거죠. 자, 어디냐면 거리는 outside our hotel. 자, 그들이 묵고 있었던 호텔 밖에 있는 거리로부터 수많은 소음을 들었다. We went, we went out to see what it was. 자, 우리는 go out, went out, 밖으로 나갔죠? To see, 보기 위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무엇을, 그게 무엇인지. 자, 그게 무엇인지를 보기 위해서 밖으로 나갔다는 거죠. 자, 나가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어요? There were people covered in colorful powder, and they invited us to come and join them. 자, 나가보니까 거기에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뒤덮인 자, 이게 동사 뒤에 ed가 붙어서 있는 걸 우리가 과거분사라고 하는데요. 얘네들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때 보통 뭐뭐 당한 이런 얘기니까, 자, 뒤덮인, 뭐에 뒤덮였냐면 colorful powder, 다채로운 색상의 가루를 뒤집어 쓰고 있는, 뒤집어 쓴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사람들이 invite, 초대했어요. 누구를? 우리를요. 자, 우리, 우리들을 뭐라고 했냐면 to come, 와서 join them, 그들과 함께하자. 그들에게 join하라고 예, 초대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At first, we were a little surprised, but pretty soon we were throwing powder at one another and dancing with local people. We had so much fun. 자, 처음에는 we were little, 약간 놀랐다는 거죠. 하지만 pretty soon, 아주 곧, 즉 바로 we were throwing powder. 자, throw at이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 누구누구를 향해 throw, 던지는 거죠. 뭘 던져요? Powder, 그 다채로운 색상의 powder, 가루를 one another, 서로에게, 서로를 향해서 powder, 자, 그 색상 가루를 던지고 있었고요. We were, 이게, 이 말이 좀 앞에 반복되니까 생략을 한 건데, 자, we were dancing, 우리는 춤을 추고 있었어요. 누구랑? Local people, 그 지역의 사람들. 그러니까 아까 초대했던 그 원, 그 인도 사람들하고요. 함께 예, 춤을 추고 있었더라는 거죠. 어느 순간 동화돼서 그 축제 속에 참석하고 있다는 거, 참여하고 있더라는 거죠. We had so much fun. 우리는 정말로 즐거웠다. 많이 즐거웠다. 네. 자, 그럼 여기서 돌발 질문 들어갑니다. 자, 돌발 질문. 첫 번째, 홀리 축제는 무엇인가요? 자, 본문에서 여러분들, 자, 찾을 수 있죠? 자, 하나 더 여러분들 제안하고 싶은 것은 홀리 축제에 대해서 수업 시간에 좀 조사해서 발표하실 분 혹시 있으신가요? 네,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참여 속에서 만들어지는, 자, 인상 깊은 수업 나눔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방금 설명해 드린 부분에 대한 자, 어법 사항들 좀 점검하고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which입니다. 자, 앞에 콤마가 있는 which인데요. 자, 얘네들 우리가 뭐, 그, 문법 용어는 계속적용법을 나타내는 뭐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사실 선생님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영어에서 가장 핵심인 뼈대에 해당되는 부분은 뭐라고 했어요? 주목, 보어, 동사. 예. 자, 주어, 목적어, 보어, 동사. 요 네 가지가 문장에서 가장 뼈대가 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뭐다? 그렇죠. 수식어에 해당된다고 했죠. 사실 첫 번째 문장만 보더라도요. 자, 주어, 동사, 끝입니다. 나머지는 뭐예요? 다 수식어죠. 보세요. 우리는 도착했다. 이게 핵심 문장, 핵심 정보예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핵심 정보는 우리가 도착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어디에 도착했어? 인도에 도착했고요. 그 다음 어느 기간에 도착했다는 거예요? 홀리 축제 기간 동안에. 자, 이런 식으로 추가되는 정보들을 이렇게 붙이다 보니까 이 문장이 좀 길어진 거죠. 자, 이렇게 수식어구는 붙기 시작하면 몇 개가 붙을 수 있는데, 자, 사실 여러분들은 자, 밥을 좋아한다고 하지만 반찬이 없으면 좀 섭섭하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밥과 반찬이라고 얘기한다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는 밥에 해당되는 거예요. 비해서 지금 말씀드린 요 수식어들은 반찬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자, 이 반찬 어떻습니까? 하나 더 있으면 더 좋죠. 근데 안타까운 건 뭐예요? 그렇죠. 설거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즉, 문장이 복잡해지는 그런 불편함이 따르는 건 사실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많이 두려워하고 또 이렇게 길이가 길어지면 좀 싫어하는데, 먼저 해석할 때는 주어, 목적어, 동사, 보어 이런 문장의 핵심 요소를 먼저 여러분들 파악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수식어라고 생각하시고, 자, 가볍게 좀, 좀 넘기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랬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which는 이렇게 추가된 정보를 나타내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콤마 찍고 which가 나오면 그런데 그것은 이런 식으로 좀 대범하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과 때 배웠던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 어떤 것이 나오는지. 자, 우리가 일과 때는 기억나시죠? Watching birds fly in the sky, the Wright brothers believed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그랬을 때 watching이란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birds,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목적격 보어 fly가 나오는 걸 여러분들 들었을 텐데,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heard, hear의 과거형이 됩니다. 자, 얘도 지각동사로 보는데요. 지각동사 hear가 만드는 구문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서 지금 coming이 나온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각동사의 목적격 보어로서 coming 가능하다는 거죠. 소리가 come out, come from 어디에서 나온다는 거죠. 자, 길거리에서 소리가 나오다는 거죠. 길거리에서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coming이라는 예, ing. 자, 이걸 우리가 동사에 ing 붙였다 해가지고 자, 현재 분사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또 지각동사가 또 현재 분사라는 예, 목적격 보어를 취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지금 지각동사, 현재 분사하고 되게 복잡하게 느끼는 분도 계실 거예요. 요거는 선생님이 따로 자, 시간을 내서 한번 정리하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각동사 다음에 자, noise가 나왔는데 그거의 목적격 보어로서 coming이 나왔다는 얘기죠. 즉 이때 coming은 앞에는 noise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 시끄러운 소음이 흘러나왔다, 시, 시끄러운 소음이 났다, 이런 얘기니까요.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은 자, 계속해서 분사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선생님이 분사 이야기 꼭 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자, 보시면 There were people covered in colorful powder and they invited us to come and join them 이렇게 냈는데요. 자, 보세요. 이때 covered 이하가 앞에 있는 people을 꾸며주는 수식어예요. 핵심은 이거죠. 사람들이 있었다. 이게 핵심 정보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렇죠. 이 사람들을 꾸며주는 수식어라는 거죠. 자, 보시면 자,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covered, 뒤덮여 있어요. 뭐에? colorful powder. 자, 다채로운 색깔의 파우더, 가루를 뒤집어 쓴 이런 얘기죠. 자, 사람들이 cover, 덮어요. 사람들을 덮어요. 아, 그러니까 가루가 사람들을 덮는 거죠. 사람들이 가루를 덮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파우더에 의해서 덮여지는 거니까 covered. 덮여지면 당하는 거니까 covered.
자, 그래서 covered란 말을 이때 쓴다는 거 보여주시고, 뜻은 뒤집어 쓴, 뒤집어 쓴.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일을 당한다는 거니까 당하는 거는 과거분사 ed를 표현하죠. 뭐뭐 당한. 자, 그래서 위에 나온 현재 분사와 좀 비교해서 선생님이 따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invite us to come. 자, 여기 to come이 나온다는 거. 자, 우리에게 뭐뭐 하라고 주어가 초대했다 할 때 to come 이라는 형태 쓴다라는 거, to부정사 쓴다는 거 보시고요. 자, 또 한번 계속해서 또 한번 과거분사 또 나오네요. 자, 아까는 covered가 앞에 나온 명사 people을 꾸며주는 걸 봤는데요. 지금은 이 ed 형태로 앞에 있는 주어를 설명해주는 보어 역할하는 걸 지금 여러분 보고 있어요. 자, 이랬을 때, 자, 이거는 수식어니까 약간 괄호 묶고, 자, 봐보세요. 자, 시험 문제에서는 surprise 쓸까요? surprising을 쓸까요? 라는 말을 많이 묻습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어떤 일에 놀랐다 라는 얘기니까, 즉, 우리가 누군가를 놀래켰다가 아니고요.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뭔가로부터 자, 놀랐다는 얘기니까 위에 게 맞는 거죠. 즉, 아까 그 홀리 축제에 초대받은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 약간은 놀랐다라는 거죠. 그 사람들 제안에 약간은 놀랐지만 이러니까 사람들의 제안에 우리가 놀라, 놀래킴을 당한 거니까 ed로 표현한다는 거죠. VED. 자, 하나 더 알아두세요. Surprising 형태 쓰지 않는다는 거죠. 자, 자, 사람 주어의 감정은 항상 수동으로 나타낸다. 요거 꼭 메모하세요. 다시 사람 주어의 감정은 항상 수동으로 표시한다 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여기도 사람들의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이니까 surprised, surprised. 이런 짧은 예문들 여러분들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나왔던 부분들 좀 잠깐 쌤이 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명사 뒤에 이렇게 현재 분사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 첫 번째 경우를 한다면 이런 경우에는 앞에 어때요? 자, 이때 뜻은 뭐뭐 하고 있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죠. 두 번째 경우 명사가 VED 과거분사가 오는 경우에 이때는 뭐뭐 당한, 얘도 마찬가지로 얘를 꾸며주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일과에서 어, vision board, 어떤 vision board 하면 containing images, 그 다음에 people, things, and quotes 뭐 이런 식으로 나왔던 거 있죠. 자, vision board는 어떤 비전이냐면, 자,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장소의 이미지를 포함하고 있는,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사람들을 포함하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갖고 싶어하는 것들을 포함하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당신의 영감을 불러일으킬 만한 인용구를 포함하고 있는 해가지고 얘가 앞에 있는 얘를 꾸며주죠. 포함하고 있는 명사 이런 식으로. 자, 요게 현재 분사 용법이라 한다면 지금 보신 거, 자, 사람들이 있었다. There were people. 어떤 사람이냐면 covered. 자, 뭐뭇을 뒤집어 쓴 사람들이란 얘기죠. 자, 그럼 선생님이 지금 정리했는데 언제 ing고 언제 ed냐? 자, 이거를 좀 어려운 말로 쓰면 이러는 거죠. 자, 보세요. 요걸 우리가 수동일 때, 요걸 우리가 능동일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얘가 이 동작을 할 때는 ing고요. 얘가 이 동사 행동을 당할 때는 ed를 쓴다는 거죠. 자, 그래서 vision board가 포함하고 있는 거다라는 거죠. 사람들을 파우더가 커버, 뒤덮는 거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뒤집어 쓴 거 되겠죠. 그래서 뒤집어 쓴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요게 수식어, 즉 명사 뒤에는 수식어인 경우고요. 자, 한, 또 한 경우 또 봤죠. 어떤 경우냐면, 자, 삼 번으로 볼게요. 삼 번. 자, 어떤 걸 설명하는 보어 자리에 나타날 때, 자, 보어로서 쓰이는, 자, 현재분사와 과거분사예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 보어가죠. 아, 여러분들 좀 더 복잡하게 만드는 것 같은데, 주어를 설명하는 주격 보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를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때마다 좀 다르긴 한데, 자, 여기서는 위에 있는 경우, 바로 위에 요 경우 있죠. 요 경우. 요 경우만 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We were surprised at their invitation. 자, 사람들의 invitation, 초대에 당황했다 할 때 여긴 어떤 형태가 들어갈까? 자, 다음. 그들의 초대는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 요거는 어떤 형태 써야 되고 요거는 어떤 형태 써야 될까요? 자, 포인트는 주어입니다. 주어를 잘 보세요. 요때는 사람 주어고요. 요때는 사람이 아니죠. 자, 그 다음에 surprise는 놀라게 하다는 뜻이잖아요. 자, 우리가 누구를 놀라게 하다 그러면 능동 형태 ing 쓴다고 했죠. 근데 지금 보세요. 자, 좀 옮길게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위에 거는 우리가 그들의 초대에 놀람을 당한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놀라란 어떤 놀라움이라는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의 초대에 의해서, 초대에 의해서 놀래킴을 당하는 거니까 주어는 수동 형태로, 수동의 어떤 형태로 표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surprised가 맞겠고요. 자, B에서 밑에 거. 자, 이들의 초대가 우리를 당황, 저기, 놀라게 한 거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때는 능동, surprise. 자, 아까 말씀드린 건 사람이 느끼는 감정, 수동. 자, 사물 주어가 우리를 놀라게 만드는 거니까 하게 하는 이라는 의미의 ing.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